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도록 주 앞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은밀한 곳에서 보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말씀하신 대로 이 새벽 첫 시간 오직 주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아뢰 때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시고 우리가 주 앞에 엎드릴 때 기도의 줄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주를 향하여 목마름을 갈망을 가지고 나아갈 때 만족할 만한 좋은 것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이 시간 충만히 채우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아멘. 고대 사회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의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조선 시대를 다룬 사극들을 보면 이런 일들이 종종 드라마에 등장을 합니다. 원래 정실 부인인데 아이를 낳지 못해서 후궁을 들이고 그 후궁이 후손을 낳으면 정실 부인의 자리가 위협을 받아서 그 사이에 일어난 갈등들과 여러 가지 사건들이 드라마에 등장하는 주요 소재들일 때가 참 많습니다. 몇백 년 전인 조선시대에도 그랬는데 몇천 년 전인 이 고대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의 문제와 괴로움과 여러 가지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사라가 아이 낳지 못하는 문제가 있자 자기 몸종 하갈을 들여보내서라도 아들을 얻으려 했었습니다. 또 리브가도 결혼하고 20년이나 아이가 없어서 남편 이삭이 기도를 해주어 아이를 낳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 라헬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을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은 아이를 낳지 못하는데 원래 야곱과 결혼하기로 되어 있지도 않았던 언니가 자신의 자리를 먼저 꿰차고 들어온 데다가 그 언니가 아들만 넷이나 연달아 낳으니 라헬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괴로웠을 것이고, 자기가 야곱이 사랑하는 부인인데 후손이 없으니 자신의 자리가 위태롭다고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결국 라헬이 오늘 1절에 이렇게 그 괴로움을 호소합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이 모습은 누가 봐도 라헬이 지금 성경이 얘기하듯 레아를 언니를 시기해서 야곱에게 자식을 낳게 하라고 죽겠다고까지 하며 억지를 쓰고 있는 모습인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라헬은 아이 낳게 하는 능력이 남편 야곱에게 있으니 당신이 해결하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언니만 아들을 넷이나 낳고 있는 이 상황에서 자기의 괴로움을 좀 알아달라 라고 호소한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7년을 수일같이 여기며 사랑한 라헬이지만, 그리고 지금도 레아는 안중에도 없고 라헬을 사랑하지만 무보수 14년 처가살이가 야곱에게도 쉽지는 않고 많이 지쳤는지 넉넉한 마음으로 위로해 주기는커녕 화를 내고 있습니다. 야곱도 호기롭게 라헬을 내가 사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7년 일을 한 다음에 또 7년을 이야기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듯이 사랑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야곱이 너무너무나 감정적으로는 라헬을 충분히 사랑하고 평생 그를 지켜줄 수 있고 어떤 일이 닥쳐도 견딜 수 있을 줄 알고 이 14년 종살이를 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 문제가 딱 맞닥뜨리게 되자 야곱이 그렇지 않다는 것이 여기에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께 묻고 구하지 않자 자기가 넉넉하게 품고 위로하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다 잃어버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때마다 일마다 이게 마땅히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 일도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여 하지 않으면 우리도 품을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자리로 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야곱이 성을 내는데 후에 한나의 남편 엘가나를 보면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며 위로해 줍니다. 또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20년 동안 아이가 없었을 때 리브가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엘가나나 이삭처럼 하나님을 붙들지 않았기 때문에 성을 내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는 대상에게 성을 내고 있는 것이죠. 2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재밌는 사실은 성을 내면서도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야곱의 말이 맞죠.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분명 하나님이시고 야곱이 하나님을 결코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야곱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 그의 말에서 드러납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가 선악과를 따서 내게 갖다 주었기 때문에 먹었다라고 하며 하나님 핑계를 대고 있었던 것처럼 야곱도 이 괴로움의 문제가 하나님 탓인 것처럼 하나님이 임신 못하게 하셔서 그런 것이 아니냐, 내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대신할 수 있겠냐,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냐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만약 야곱이 생명의 하나님을 정말 고백하기 때문에 한 말이라면 임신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말이 아니다 보니 성을 내면서 하나님 핑계를 대면서 하는 말이다 보니 하나님 이야기를 했고 그 말도 분명히 맞는 말인데 진리인데 이 말이 라헬에게 깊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젊은 부부 교구를 맡아서 함께 은혜를 나눌 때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엄마들이 계속 잔소리하는 것에 대한 괴로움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분명히 맞는 말이지만 그리고 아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말이지만 기도하지 않고 하는 말은 다 잔소리가 된다라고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지 않고 자기가 또 감당할 힘도 없는 데다가 라헬이 자기에게 억지까지 쓰고 있어서 이렇게 성을 내며 얘기를 하다 보니 분명 하나님이 임신하게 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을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 분명 맞는 말인데, 이 말을 사실 임신하지 못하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라헬이 들을 때 마음이 쿵 떨어지고 충격을 받아야 될 말인데 라헬이 그 말을 흘려듣게 됩니다. 오히려 인간적인 계획을 야곱에게 이야기하고 실행하게 합니다. 3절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도 들지만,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면 이렇게 종이나 또 첩을 들여서 대신 아들을 낳는 것이 흔히 행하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하갈을 들여보낸 것이 그런 세상의 풍습을 그대로 보고 배운 대로 따라한 것이고, 오늘 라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라헬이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여기 4절에 보면 남편에게 아내로 빌하를 줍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결혼 생활이 남편에게 아내가 자신 하나만 아니라 레아도 하나 더 있어서 괴로워지고 힘겨운데 아내를 하나 더 주면 얼마나 더 괴로울지를 충분히 생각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당장 자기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 세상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실제 이것이 인간적인 계획과 선택이었다라는 것이 6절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여기 보면 앞서 29장 31절부터 기록되었던 레아의 경우를 보면 아들들의 이름을 지을 때마다 여호와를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하면서 여호와를 계속 고백하는데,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 중 여호와, 야훼는 언약의 하나님을 강조할 때 나타납니다. 다시 말하면 레아는 정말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언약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라헬은 야훼가 아니라 여호와가 아니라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그 신적인 능력과 초월적인 능력을 강조할 때 주로 나타납니다. 즉, 아이가 생기지 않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라는 고백인데, 라헬의 말을 잘 살펴보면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자기의 필요를 채우고 자기의 억울함을 풀고 자기의 호소를 들어 이루는데 사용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즉, 레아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신 결과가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분명 29장에서 레아의 경우는 하나님이 레아를 돌보셨다라고 기록하고 그 다음에 여호와를 고백하는 장면이 계속됩니다. 또 오늘 17절의 뒤에 보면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라고 나오는데, 라헬의 경우는 지금 라헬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서 응답한 것이라는 말이 하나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라헬은 이 일을 통해서 아들을 얻는 응답을 받기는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는 실패합니다. 레아는 계속 아들을 낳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풍성히 알아가고 결국 내가 여호와를 찬송한다 라는 자리까지 나아가는데 라헬은 그런 은혜를 누리는데 실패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자기 결핍과 괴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을 여깁니다. 그래서 빌하가 다음 아들 납달리를 낳을 때 7절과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지금 자기 입으로 라헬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경쟁에서 이기기 위함일 뿐, 위태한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함일 뿐 하나님을 알아간 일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저 언니와의 경쟁에서 하나님이 내 편을 들어주셨고 그러니 내가 결국 승리자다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30장 7절 8절의 고백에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조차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이 행했던 방법으로 하갈을 통해 아들을 얻고자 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 하나님의 돌보심과 능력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게 되자 분명 아들을 얻기는 얻었는데 그 일이 아브라함 온 집안의 고통이 돼서 종인 하갈이 주인인 사라를 무시하고 안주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데다가 결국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아야만 하는 상황에 이릅니다.
야곱과 라헬도 이렇게 인간적인 방법으로 행하자 결국 이 일이 축복이 되기보다 치열한 경쟁을 불러일으키고 말게 됩니다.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과 경쟁하면 모르겠는데 집안에서 치열한 경쟁이 일어납니다. 실제 9절 이하에 아들 낳기 경쟁을 하는 레아와 라헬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사실은 라헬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고 내 삶에 이해되지 않는 일들, 억울하고 힘겹고 괴로운 일들 가운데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라헬의 기도는 그저 내 필요를 채우고 남과 경쟁해서 이기기 위함이고 하나님이 내 편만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clears throat> 즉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다가 사용하기 위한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응답을 받기는 받으나 그 응답이 축복이 되기보다 짐과 부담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깊게 알아가기보다 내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정도만 아는 데에 그치고 말게 됩니다. 그러니 기도의 방향과 <clears throat> 기도의 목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대로 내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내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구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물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야곱과 라헬도 이 아이 낳지 못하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물었다면, 하나님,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보게 하시고 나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타나 보여지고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했다면 필요한 것까지 다 더하시는 은혜를 얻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레아입니다. 레아는 분명 그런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먼저 구할 것, 마땅히 구할 것을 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실제 하나님께서 부족한 기도를 통해서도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더하시며 그야말로 야곱의 가정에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오늘도 내게 생명 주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나가면 그야말로 이미 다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우리의 걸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이미 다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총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복된 기도의 시간, 우리 주님 뒤따라 성령의 붙드심을 따라 마땅히 기도할 것을 먼저 구하고 아뢰기에 오늘 야곱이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했던 이 고백이 부정적 고백이 아니라 선한 우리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계획해도 되지 않고 내가 노력해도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주 앞에 먼저 구하고 나아가니 주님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에 정말 하나님을 대신할 아무것도 없음을 때마다 일마다 걸음마다 경험하고 누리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기도를 통해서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부족함만 채우기 위해 주님을 찾아도 선하신 주님은 그 필요와 그 부족한 간구에도 응답하시는데, 우리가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묻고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묻는다면 얼마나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되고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을지 분명히 말씀을 통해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복된 기도의 자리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행해야 될 많은 것들 가운데 먼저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며 나아갈 때 이 모든 것을 약속하신 말씀대로 더하여 주시는 그런 귀한 은총을 우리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걸음걸음마다 이 하루도 가득 누리며 그 하나님을 넓고 깊고 풍성히 알아가고 경험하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기도의 본을 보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고 먼저 주님 나라의 의와 공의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함으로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은총 누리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